현직 경찰 살해, 살인교사, 뺑소니, 사체유기. 이거 알려주면 우리 다 죽는다. 이거 죽을 때까지 묻어둘 수 있겠냐?
네, 무덤까지 가겠습니다.
사람 죽이고도 지낼만 해요?
당신 누구야?
얼굴이 생각보다 좋던데. 죄책감 안 느끼나 봐.
너 도대체 뭐야?
이재한 형사님이 나에게 얘기해줬어요.
그게 어떻게?
살아있습니다. 인터넷에 유포된 문건, 16년 전에 사라진 그 형사가 가져갔던 바로 그 문건입니다.
증거가 연수병원에 있거든. 증거만 찾으면 다 해결될 거야.
되돌려 놓을 겁니다.
여기가 맞았어. 선배님은 분명히 이 근방 어디인가 있었던 거야.
이거 바꿀 수 있어. 네가 내 말 듣고 움직이니까 사고 자국이 뒤로 바뀌었어.
이제 당신은 끝났어. 확실한 증거가 발견됐으니까.
무슨 수를 써서라도 찾아내.
절대 포기하지 말아요.
만약에 과거에서 무전이 온다면 어떨 것 같아요?